삼십이 평 얼마까지 보십니까? 입지만 보면 안 되냐면요. 같은 시기에 매도를 해도 수익률이 다르거든요. 이 하락장에도 수익이 난다고 했잖아요. 어떤 분이 이렇게 해석을 한 거죠. 시장이 안 좋습니다. 시장이 안 좋은데 어, 이거를 지금 산다면 혹은 가지고 있다면은 얼마까지 갈까요? 라고 이제 얘기를 하시는 분이 있었습니다. 어제 댓글을 다신 분이더라고요. 그래서 도, 동래 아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죠. 럭키 아파트 바로 옆에 붙어있는 아파트입니다. 신축입니다. 삼십이 평 얼마까지 보십니까? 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여기에 조금 질문에 빠진 내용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얼마까지 봅니까? 사실은 일 년 뒤를 보는 것인지 오 년 뒤를 보는 것인지 십 년 뒤를 보는 것인지 올해 말을 보는 것인지 이게 언제 매도의 목표를 하고 있는지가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매도를 언제 하는데 이게 삼십일 평이 얼마입니까? 이렇게 이제 물어보던가. 근데 이것도 맞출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오 년 뒤라고 하면은 오 년 뒤에 그 가격을 전망하는 게 쉽지 않거든요. 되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매도 시기에 대한 부분들이 어 조금 빠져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언제 샀느냐에 따라서 사실은 수익률의 규모가 달라지거든요. 매수 시기와 보유 기간들이 빠져 있습니다. 그래야지 삼십일 평을 전망을 할 수 있어요. 동네 R을 사억에 샀는데 지금 이제 뭐 한 칠억 얼마에 지금 팔고 싶다라고 하면은 팔아도 되는 건데, 이게 지금 팔억에 샀는데 지금 판다고 하면은 얼마까지 보는 게 의미가 좀 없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를 전망할 땐요, 그냥 단순하게 입지 전망을 고려하는 게 아니라 입지 이전에 우리의 상황들과 결합을 해서 전략을 짜고 전망하는 게 이제 필요한 거죠. 그리고 생애 주기도 이제 빠져 있습니다. 이거를 어, 얼마까지 봅니까? 이거를 그냥 실거주로 좀 경험이 없는 사람이 소극적으로 가져가고 있, 싶으면은 오래 가져가도 되는데, 내가 이제 이거를 마지막 목표로 할 건지 아니면은 이게 내 시작점인지도 중요합니다. 삼십 대가 사면은 어 이게 이제 시작점이 되어서 그 다음 또 상급지를 가야 되고, 팔십 대나 칠십 대가 샀다고 하면은 이게 이제 종착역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생애 주기에 대한 부분들을 고려를 해야 돼요. 그리고 현금과 대출에 대한 현, 현, 현황이 있어야지 동네 아가 얼마가 되었을 때 어떻게 갈아탈 수 있다를 우리가 또 전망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건요, 가격 전망보다 내 상황에 맞는 투자 전망이 중요한데, 그래서 그러면 어떡하란 말이냐. 제가 실제로 이게 왜 중요한지 말씀을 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같은 시기에 왜 우리가 입지만 보면 안 되냐면요, 같은 시기에 매도를 해도 수익률이 다르거든요.
자, 도곡렉슬의 삼십사 평입니다. 근데 이분은 어, 실제로 이백일 동 구백 땡호의 어, 히스토리입니다. 이천이십 년도 삼월 십일일 날 이십삼억에 샀습니다. 이십삼억 구천만 원에. 그런데 매도를 얼마 했냐? 이십팔억 이천만 원에 했습니다. 이십삼 년 팔월 달에 했죠. 근데 삼 년 오 개월 동안 사억 삼천에 수익을 냈습니다. 수익을 많이 냈죠. 근데 조금 오 년을 일찍 가지고 있었던 사람은 십이억에 매수를 해서 이천십오 년에 샀죠. 이천이십삼 년 팔월 달에 똑같이 팔았는데 십오억의 차익을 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거는, 어, 이분은 이십팔억에 샀고 이십팔억에, 근데 이 두 번째 분은 이십칠억, 아, 팔았고, 그리고 두 번째 분은 이십칠억 칠천에 팔았습니다. 그런데 수익이 훨씬 많이 났죠. 매수의 시기가 좀 다르잖아요. 매도의 시기는 같고. 제가 말씀드린 건 같은 시기에 매도를 해도 수익률이 다릅니다. 그래서 내가 이거 얼마에 팔까요? 그러면 제가 이제 말씀을 하-, 말씀을 드리죠. 언제 샀고 얼마에 샀습니까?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도곡 렉슬이라는 아파트는 좋은 아파트입니다. 한때 되게 가격들이 대형 평수가 크게 빠진 적도 있었고 정말 저평가돼 있는 시기도 분명히 있었는데 지금은 사람들이 그래도 뭐 학군들도 괜찮고 학원가도 가까이 있고 해가지고 괜찮게 생각하는 아파트입니다. 근데 보시면은 같은 시기에 매수, 매도를 했는데도 수익률이 다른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전망을 할 때 여기 입지 어때요 하면은 이런 부분이 좀 달라지는데요. 매도 시기, 매도의 시기에 따라서 수익률이 달라지는데 언제 팔까요? 라는 것들을 단순하게 물으면 안 되겠죠. 그리고 또 같은 시기에 매도해도 손실이 나기도 하고 수익이 나기도 합니다. 지금 밑에 보시면 이제 타워팰리스 삼 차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타워팰리스 삼 차가 어, 이 첫 번째 사람은 이천십이 년도에 사서 십칠억 사천에 샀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도에 십팔억 칠천오백에 팔았어요. 일단은 이 년 칠 개월 동안 일억 삼천오백만 원을 얻었습니다. 우선은 이 년 칠 개월 동안에 이 년 지났으니까 세금은 많이 없겠죠. 예, 물론 이제 십이억 이상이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 차익에 대해서 세금을 좀 존재는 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G동에 이제 층수가 조금 낮죠. 십팔 층이 오십 층. 근데 얘는 십칠억에 팔았어요. 똑같은 이제 이천십사 년 십이월 달에, 그리고 이천십이 년 구월 달에 조금 사 개월 늦게 샀죠. 십팔억에 샀는데 십칠억에 팔았어요. 이분은 어, 좋은 입지를 가졌고 좋은 시기에 샀는데도 이 손해를 봤습니다.
못 기다려서 그렇거든요. 일단 둘 다 지금 보시면은 이천십이 년도, 이천십사 년도, 이천십이 년도에 매수하고 이천십사 년도에 매도를 했는데 어떤 사람은 플러스가 되고 어떤 사람은 마이너스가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어떤 아파트 얼마에 얼마까지 보십니까? 그러면 전망이 어떻습니까? 하면요, 개인에 따라 다르거든요. 하락을 해도 가격에 수익을 내는 사람이 있고 상승을 해도 돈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형편들이 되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개 보면요, 이 하락장에도 수익이 난다고 했잖아요. 이제는 조금 강남권만 하면 좀 그러니까 강북권으로 왔습니다. 노원 쪽으로 왔습니다. 월계동의 한진그랑빌도 보면은 이천십오 년도 오월 달에 삼억 구천만 원에 샀습니다. 구억 구천팔백만 원에. 그런데 이천십구 년 유월 칠일이면요, 가격이 빠졌을 때거든요. 가격이 빠졌을 때요. 하락이 났지만은 이천십오 년도에 사서 이천십구 년도에 팔았을 때 이제 일억 육천만 원의 수익이 났습니다. 이 이천십구 년은요, 가격이 조정되는 시기입니다. 그런데도 수익이 났죠. 그리고 똑같은 아파트를 같은 물건, 같은 동, 같은 호수의 같은 물건입니다. 수익률이 달라요. 수익률이. 이천십오 년도에 월계동 한진그랑빌을 샀어요. 삼월 이일 날. 근데 이 반대편에 이전에 샀던 사람은 사천삼백만 원을 손해를 보고 판 겁니다. 오 년 칠 개월 소유를 했는데, 그럼 오 년 칠 개월이면 이천, 어, 이천구 년도에 샀겠네요. 이천구 년도에 사서 육 년 가까이를 가지고 왔는데 사천삼백만 원에 손해봤습니다. 진짜 손해본 거죠. 육 년은 기간도 있는데. 근데 반면에 그 다음 사람은요, 똑같은 물건을 사가지고 매도를 했는데 삼 년 뒤에 매도했어요. 똑같은 물건입니다. 백, 백이십이 동에 이천사백 땡호. 여기는 삼 년 삼 개월 동안 이억 천만 원의, 어, 이익이, 어, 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요, 어, 이런 겁니다. 아파트의 전망이 어떻습니까? 그 다음에 아파트를 얼마까지 보십니까? 이런 부분요. 전망이 매도의 시기가 어떠냐, 그 다음에 매수의 시기, 보유의 기간, 생애주기, 그리고 각종 현금의 대출 상황, 그리고 용기의 문제도 사실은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이렇게 이제 전망을 한다는 부분들이 무조건 시장에 안 좋다고 내가 수익이 안 나는 것도 아니고, 내가 무조건 좋은 시장에 들어갔다고 해서 그 시장에서 수익을 내는 것도 아닙니다. 근데 이제 사람들은 대부분 이 투자를 할 때 좀 귀가 얇아지거나 좋은 정보라고 돈 번 사람이 좋은 정보라고 얘기를 하면은 거기에 혹합니다. 근데 내 상황하고 안 맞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리고 지금처럼 시장이 안 좋을 때는요, 그냥 시장의 참여자로 참여하는 게 아니라 그냥 시장의 상황들을 그냥 내려놓고 방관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비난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아, 이제 진짜 끝났겠다. 이렇게 올랐는데 더 이상 오르겠어?
그렇게 주변에서 얘기하면요, 가려 들으십시오. 내가 듣고 싶은 말만 듣지 말고 우리는 미래에 갈 방향을 보고 듣는 것이 저는 필요하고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지금처럼 시장에서 막 쏟아지는 어떤 나쁜 얘기들, 그 다음에 희망 회로를 돌리면서 집값은 빠져야지 사람들이 살 거야 라고 하는 희망 회로를 돌리는 사람들의 말들을 듣는 것보다요, 조금 견디고 그 다음에 이 시기가 왜 왔는지를 노력으로 공부하고 경험하는 것들이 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노력이라는 건요, 그냥 남들만큼 노력하면 평범한 것인데 그 이상의 것을 보고 시간을 들여서 어, 공부를 하고 경험을 하는 게 그게 이제 진짜 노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나는 남들만큼 했어 보다는 남들보다 더 깊이 불편하더라도 시장에 참여하는 게 어, 저는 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시기에 미래를 부정적으로 점친 사람이 많잖아요. 그 분위기에 휩쓸리지 마십시오. 안 되는 이유만 찾는 재능을 가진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되는 이유를 찾는 재능을 갖도록 훈련해야 됩니다. 노력하고 참고 그런 것 자체가 재능이 되도록 훈련이 되는 사람들이 어, 저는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시장에서 뭐라고 얘기하던 요동치지 마십시오. 시장은요, 통화량의 팽창으로 일어나는 화폐적 현상이 매우 큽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초두에 말씀드린 것처럼요, 시장에서 하락이 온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주장을 하고 있지만요, 하락이 오면요, 나라가 먼저 망합니다. 이런 부동산에서 선택에 대한 기로들이 굉장히 많이 있지만은 그 선택에 대해서 부정적 해석으로 선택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 어 저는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왜 제가 이런 얘기를 하냐면요, 지금 시장에서 가격들이 좀 비싸다고 생각되는 아파트들이 꽤 있잖아요. 실질적으로 하급지도 은평에는 지금 이제 이십 평대가 구억 십억 하는 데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신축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보면요, 현재 되게 비싸 보이잖아요. 여기 이제 보시면은 이 가격을 좀 인정을 해야 됩니다. 가격을 인정해서 미래의 자산 인정을 해야지 미래 자산이 증식될 수 있는 계획과 기획을 할 수 있습니다. 기획, 계획하고 상상으로 기획할 수 있는 부분들이 생깁니다. 서울의 신축치곤 싸네. 이십오 평이 구억? 근데 신축인데 여기가 뭐 동작 이런 데가 아니라 어디냐? 은평입니다. 은평. 은평. 근데 이 은평도 강남에 사십 분 걸리는 이곳이 뭐 신축치곤 싸네라고 이제 뭐 여기 어디죠? 땅 브릿지, 브릿지, 브릿지라는 곳에서 뭐 얘기를 좀 하고 있는데 머니투데이에 나온 내용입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여기가 어디냐면요, 여기거든요.
은평구 녹번동 요쪽이 지금 제가 이십 평으로 필터링을 해놨단 말이에요. 여기 이십 평대로. 그쵸? 조금 더 약하게 해볼까요? 예, 이십 평대로 필터링을 해놨습니다. 근데 보니까 진짜로 십 년 미만의 아파트들이 북한 산 푸르지오, 그 다음에 래미안 베라힐즈, 그 다음에 힐스테이트 녹번, 힐, 힐스테이트 녹번역, 그 다음에 롯데캐슬, 이편한 세상, 예, 이편한 세상 캐슬 보면은 실질적으로 가격들이 이십 평대가 구억이 넘네요. 구억이 넘고 고가는 십일억이 넘어가는 것도 있네요. 좀 로얄동 로얄층은요, 호가긴 하지만은. 그래서 지금 보면은 아, 이 은평도 되게, 어, 많이 비싸네, 어, 비싸네 라고 이제 비싸 보일 수밖에 없는 상황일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기억을 해야 되는 건요, 앞으로 신축은요 싼 게 못 나옵니다. 왜냐하면 지금 비싼 게 비싸 보이지만요, 우리가 가격을 인정해야 된다는 게, 미래는요 이 신축들이 공급도 지금 당분간은 어, 비싼 공사비라든지 여러 가지 여건 때문에 빠르게 나올 여건들이 많이 부족하기도 하고, 그리고 더 이제 이것들을 가중시키는 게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아파트를 짓는데 의무화를 시키는 상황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내년부터 이제 아파트 제로 에너지 의무에 대한 부분들이 시행이 되거든요. 친환경 기준이 강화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태양광이나 이런 부분들, 친환경에 대한 부분들을 의무화를 시킵니다. 이 의무화를 시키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이게 비싸잖아요, 또 태양광이. 그러면은 이 내년부터 이제 시행이 되면요, 가구당 공사비는 늘어납니다. 백삼십만 원이 아니라 더 이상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늘어나면은 이게 어디에 반영될까요? 분양가에 반영이 되겠죠. 분양가에. 그러면 신축들은 더 비싸지겠죠. 그리고 지금 신축이 계속 비싸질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런 이유도 있습니다. 십구 년도인가 이십 년도에 문재인 정부에서 이제 팔십 시간 근무를 단축을 시켜서 이제 오십이로 단축을 시켰잖아요. 그러니까 공사하는 시간들이 좀 줄어들었어요. 공사하는 시간들이. 그러니까는 공기가 늘어났겠죠. 인건비는 또 올랐겠죠. 그러면은 이게 어디에 반영되느냐? 공사비에 또 반영이 됩니다. 그러면 이게 다음에 뭐 의무화되는 것도 많아지고, 그 다음에 공사비도 늘어나고 하면은 인건비도 늘어나고 하면은 공사비의 폭은 커지겠죠. 그래서 실제로 문재인 전 대통령이 이천이십일 년도네요. 이천이십일 년도에 노동시간 단축에 대한 부분들 과로하지 말라고 하지만요, 사실은 이렇게 노동시간을 단축하면서 일자리가 많이 창출된 게 아니라 어, 오히려 소상공인들은 이제 좀 힘들어지는 부분들도 생겼고, 실제로 소상공인이 놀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없는 사람도 꽤 있습니다.
그런데 어, 공식적인 어떤 뭐 이제 근로 현장이나 노동 현장 중에서 이 건설 현장에서는 이 단축된 시간들이 적용이 되어 가지고 실제로 우리가 공사하는 기간이 훨씬 길어지는 양상들이 일어나게 된 거죠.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좀 해석을 할 수 있는 거는 내년에는 제로 에너지 인증을 받는 아파트 단지가 의무화가 되면요, 아파트의 단가가 올라갑니다. 단가가 올라가면요, 시공사나 시행 입장에서는 사업성을 따져야 되는데 그 사업성에 대해서 약간의 부담을 느끼게 되어서 공급의 속도도 지금보다는 조금 더 늦어지는 양상이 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공급은 해야 되고 아파트의 건설에 대한 어, 의무사항은 커지고 근데 공급은 더뎌지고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 분양가는 신축들은 더 오르고 그리고 신축들이 싸게 나올 수 있는 상황이 생기긴 어렵겠죠. 그래서 제가 이왕 이런 상황이 되었으면요, 가격을 인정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 가격을 빨리 인정하는 사람이 미래를 계획하고 기획하는데 자기의 자산을 지킬 수 있는 선두주자가 됩니다. 항상 우리는 지금이 비싸다고 느끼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거를 후회하는 건요, 비싸다고 느낀 시점에서 오 년, 십 년이 지나면요, 후회를 하거든요. 그래서 가격에 대한 부분들을 인정하고 미래 자산의 증식 계획들을 여기 계신 분들이 조금 잘 기획하고 어, 갔으면 좋겠습니다.